오백칠십 번 보자. 오백칠십 번 봤더니 마이너스 삼부터 이까지가 있는데 마이너스 이에서 영에서 그 값을 갖는다 라고 했어요. 마이너스 이에서 영에서 그 값을 갖는다. 에프엑스의 최소값 구해주세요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음. 조금 마음에 들진 않긴 한데, 아, 조금 사실 마음에 안 들거든. 나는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는데, 아무튼 어, 그 값을 갖는다라는 거예요. 음. 한번 먼저 해봅시다. 우리가 이제 이놈을 미분해줬더니 뭐가 되는 거냐면 에프 프라임 x가 될 것이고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겠습니다 라는 건데, 이 식이 영하고 마이너스 이에서 그 값을 갖습니다. 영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요? 어. 그러면 얘가 영이 된다라는 거니까 삼의 x로 x 플러스 이로 이렇게 묶어줄 수 있겠지. 왜? 영 넣으면 영이 돼야 되고 마이너스 이 넣으면 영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어떤 값이 구해졌냐면 a, b의 값이 구해진 거예요. 어, 전개했더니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가 되는 거니까 a는 삼이고 b는 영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첫 번째네요. 그 다음 이제 최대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거지. 어, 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이렇게 그려질 거야. 마이너스 이랑 영을 지나치는 그래프인데, 마이너스 이랑 영을 지나치는 그래프인데 얘가 증가, 감소, 증가, 증가, 감소, 증가니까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니까 어, 마이너스 삼부터 이까지네요. 그러면 최대값이 마이너스 이에서 가질지 아니면 이에서 가질지 모르잖냐? 그지? 어, 우리가 이제 이 마이너스 이에서 여기서 최대값일지 혹시 이가 돼서 여기에서 최대값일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이의 값을 대입해 볼 거예요. 에프 마이너스 이의 값을 대입했더니 이놈이 삼이고 b가 제로니까, a가 삼이고 b가 제로니까 마이너스 이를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팔 플러스 십이 플러스 c가 되네요. 즉 c 플러스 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를 대입했더니 팔 플러스 십이 플러스 c가 되는 거야. c 플러스 이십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 그러면 최대값은 언제냐면 십구. 이때가 십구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요? 어, 그러니까 얘가 십구가 되겠습니다. 즉 c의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네요. 오케이? 그러니까 그래프를 통해서 마이너스 이, 삼부터 이까지의 최대값이니까 극대 아니면 끝값을 통, 비교를 통해서 찾아주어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어, 그럼 c가 마이너스 일이면 이제 최소값 찾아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그거는 마이너스 삼하고 영을 대입했을 때 값 중 작은 값을 골라주면 되겠어요? 그래요? 음. 그 다음 봅시다. 오백칠십일 번 봅시다. 이제 그림을 그려볼 거야. 아니면 언제 생길까라는 생각을 고민해 보는 거지. 언제 어 최소가 될까라는 걸 고민해 볼 거 아니야? 그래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한번 봐봅시다. 그림을 좀 명확하게 그려볼게요. x제곱이라는 그래프가 있는데 x제곱이라는 그래프가 있어요. y는 x제곱. 이쪽 양수 파트만 그릴게요. 그냥 삼 콤마 영에서 떨어진 거리에 최대값, 어, 최소값 구해주세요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 콤마 영에서부터 여기 위에 점 P까지 떨어진 거리에 최소값 구해주세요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첫 번째 얘를 푸는 방법은 식을 세워서 처리해 주겠습니다 라는 게 첫 번째. 그러니까 t라는 좌표를, 이 p라는 좌표를 t, t의 제곱으로 놓을게요. 그래요? 그러면 이 두 점 사이 거리는 무엇이 될 거냐면 티 마이너스 삼의 제곱 t제곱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즉 t의 네 제곱 플러스 t의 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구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지금 오, 요놈의 뭐 구해주세요 라는 거예요. 최소값 구해주세요 라는 게 우리가 하고자 하는 역할이지. 그지? 어, 하고자 하는 게 이거야. 그러면 이놈의 최소값은 이 안에 있는 것을 뭐 에프티라고 놓고 이놈의 최소값 구해주겠습니다. 미분해봅시다. 에프프라임 티는 뭐가 되는 거냐면 사 티의 세제곱 플러스 이 티 플러스 마이너스 육. 일 넣으면 영이 되지 않냐? 사, 이, 영, 이, 마이너스 육. 일 넣으면 영 돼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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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 이렇게 되네요. 그 다음 얘는 인수분해 된가? 이거 안 되지. 응. 이거 안 돼요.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음수거든. 오케이? 어, t의 값이 일에서만 지나는 그래프. 이게 이제 티 마이너스 일에 이제 뒤에 있는 거 해봤더니 t의 제곱 플러스 사 티 플러스 육인데 얘는 판별식 t가 영보다 작아. 그 말은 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일에서 지나치는 그래프가 그려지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를 기준점으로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그래프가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그래프가 이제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래요? 어, 정확한 그래프는 내가 이제 판단해 주긴 좀 힘들어요. 이렇게 그려졌을지 아니면 이렇게 그릴지 몰라. 정확히는 잘 몰라요. 정확히 이제 어느 정도 따져줘야 되는 건데 일단은 이렇게 그려지겠습니다. 그러면 일 대입했을 때 최소값을 갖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일 대입했더니 뭐가 나와요? 일 대입했더니 여기에 또 일 대입한 거지? 일 대입하고 일 더하고 일 대입하고 삼 루트 오가 나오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 여기다 일 대입한 거잖아. 이, 이 루트에다가. 그렇지? 음. 그런데 얘를 어떻게든 해결해 볼 거냐면 어떻게든 해결해 볼 거냐면 이렇게 해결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떨어진 거리래요. 떨어진 거리의 최소값을 구해 주세요 라는 거거든. 그러면 이 점에서 최소값이 되는 거야. 뭐 언제가 될 것 같냐라는 거거든. 언제가 될 것 같냐. 언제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 얘일 때 접선을 생각을 해볼 거고, 어느 정도 얘일 때 접선을 생각을 해볼 거고, 얘일 때 접선을 생각해 볼 거예요. 음. 이렇게 접선을 생각해 볼 거야. 그랬더니 어, 성립하는 경우를 찾을 수가 있어. 언제 일곱 하냐면 거리가 가장 짧아질 때잖냐. P까지 떨어진 거리가 가장 짧아질 때야. 그러면 그냥 하나의 직선, 맨 처음에 그었던 직선만 가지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때 접선이 있는데 이, 이걸 A라고 놓을까? 이 점? A라고, 삼 영을 A라고 놓으면 에이피의 길이가 최소가 돼야 되잖아. 근데 지금 이거보다 더 짧은 게 있어 없어? 직선에? 있지? 그러면 이 점이 가장 짧은 점은 아닐 거 아니야? 뭐 언제가 가장 짧은 점이 될 거냐면 이 떨어진 거리랑 이 직선까지 떨어진 거리랑 이 직선의 거리가 같아지는 순간에 최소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지. 그래요? 어. 그 말은 뭐예요? 어떤 점에서의 접선을 그었어요. 이 점을 지나고 접선의 수직인 직선을 구했더니 걔가 어디를 지나면 돼요? 삼 영을 지나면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접선을 구해보는 거야. 음.
어, y는 이티인데 역수를 취하고 마이너스를 붙여준 게 수직인 직선. 음. x 마이너스 t 플러스 t의 제곱. 얘가 삼 영을 지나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정리해 봤더니 이 t의 세제곱, 어, 이티가 곱해진 거니까 플러스 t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그래요? 식 맞냐? 어, 맞아. 그러면은 얘를 다시 또 인수분해 봤더니 이, 일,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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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영. 그럼 얘도 뭐가 돼요? 판별식 t가 영보다 작지? 어. 그 말은 즉 t는 일에서 최소값을 갖겠습니다. 그런 점이 한 점밖에 없더라라는 거지 않냐? 어. 그러면 t가 일일 때 거리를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 이렇게 푸는 방법 또한 있어요. 알겠지? 접선에 수직인 직선을 그어가지고 생각해 주겠습니다. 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오백칠십이 번 봅시다. 오백칠십이 번을 봐보면 y는 마이너스 x 제곱 위를 움직이는 점 P하고 거리 L이 최소가, 똑같은 문제 아니야 이거? 그지? 이거 똑같은 문제지? 이건 넘어갈게. 음, 그 다음 봅시다. 오백사십삼 번 봅시다. 어? 얘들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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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많이 보지 않냐? 이거 이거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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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 너희들 고등수학 상 열심히 했으면 기억이 날 만한데 눈빛이 알 것 같아. 제곱 제곱. 그렇게 풀진 않을 거야. 식세에서 문제 풀 건데. 어. 원의 방정식? 오, 이걸 원의 방정식도 만들 수 있었나? 어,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제곱 제곱 해, 는 해가지고 제곱이 있으면 원의 방정식 만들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하지.
뭐가 있어요?
있어, 있어, 있어.
어, 아니, 그냥 X축에 대칭이다 라는
이렇게 일단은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식세에서 풀 건데 거의 그, 그 비슷한, 비슷한 것 같, 건우 얘기한 게 비슷한 것 같기도 하다. 이제 A라는 점, 아하, P라고 놓을까요? P라는 점, A라는 점, B라는 점이 있는데 에이피의 제곱 플러스 비피의 제곱은 무엇이냐라는 것은 두 배. 중점을 딱 찍어 중선 정리에 이게 파포스의 중선 정리라고 해서 두 배 에이엠의 제곱 플러스 엠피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라는 게 있었어요. 기억이 났으면 좋겠지만 이것을 이용해 문제를 풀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어떤 문제랑 똑같은 거냐면 우리가 지금 이 두 개의 중점을 구하는 거냐, 이 두 개의 중점을 구하는 거냐, M이. 그지? 그러면은 에이엠의 길이 알지, 우리. 그지? 제곱, 제곱을 구하라고 했는데 에이엠의 길이를 아니까 이 길이만 구하면 돼요. 엠피의 길이만 구하면 돼. 엠피의 제곱만 구해주면 돼요. 엠피의 제곱만 구해주면 돼요. 우리가 이제 구해, 구하고자 하는 것은 어! 그러면은 중점에 대해서 P까지 떨어진 거리의 최소값 구해주면 되는 거니까 방금 전 문제랑 똑같은 거지. 저분 너무 열정적이시다. 저런다고 해서 절대 앞자가 비켜주지 않는데. 그지? 어. 아무튼 봐봅시다. 어, 에이피의 제곱 플러스 비피의 제곱. 그냥 이걸 어떻게 푸는 게 첫 번째냐면 식으로 먼저 풀게. 두 번째는 그 중선 정리를 한번 이용해 봅시다. 오케이? 음. 너희들이 고등상의 심화 과정을 할 때 점과 좌표로만 문제를 풀지 않고 이렇게 제곱제곱이 나오면 중선 정리 이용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한번 봐봅시다. P라는 점을 뭐라고 놓을 거냐면 봐봐, 뭐라고 놓겠어요? 뭐라고 놓겠어? 위의 점이니까 뭐라고? T, 그렇지. 이렇게 놓을 수 있겠습니다. 라는 거네요. 그러면 제곱이잖아? 에이피의 제곱. 그러면 루트를 안 적을게. T의 제곱 플러스 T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이 있어요. T의 티 마이너스 십의 제곱 플러스 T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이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 식에 뭐 구하라고? 최소값 구해주세요. 그럼 방금 전에 푸는 문제랑 똑같이 풀겠지. 미분해가지고 극소값 찾아서 처리해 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 그건 이제 너희들 할 수 있겠지. 이게 이제 첫 번째 풀이야. 식 세워서 풀겠다 라는 게 첫 번째 풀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있는데 어떤 두 점에 대해서 제곱 제곱의 합을 구해주세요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A, B가 있는데 다른 방법은 뭐라고? 이렇게 뭘 찍은다고? 중점을 찍어요. 에이비의 중점. 에이비의 중점이 X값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누고 Y값 두 개 더해서 이로 남아요. 음. 그러면 이 길이의 제곱, 이 길이가 나오거든. 에이엠의 길이의 제곱.
에이엠의 길이의 제곱은 오 차이니까 오네. 오야, 오. 오케이? 그러면 얘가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두 배 오의 제곱 플러스 아, 라젠 엠피 길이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엠피 길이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 엠피의 최소값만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거는 너희들이 식 세워서 처리해 줄 수 있겠어요? 그지? 엠피 길이의 제곱이 최소값이니까 이건 이제 식 세워서 대입해서 처리할 수 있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 다음 봅시다. 야, 한 문제 남았어? 오 칠호 보자. 위의 점 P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할 때 에이피에이치의 넓이의 최대값 구해주세요 라고 했네요. 그러면 얘가 이제 원점이니까 영을 대입했을 때 영을 지나요. 그것보다 마이너스 x로 묶었더니 x 마이너스 삼이라고 표현이 돼요. 그럼 위로 볼록인데 영이랑 삼을 지나치는 뭐예요? 이차 함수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근데 어떤 점 P에 대해서 어, 어떤 점 P가 있겠지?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뭐라 하겠습니다? H라고 놓겠습니다. 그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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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콤마 영이 오니까 오, H, O, P, H, O, P, H, O, P, H 이 삼각형, 어, 이 삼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 삼각형을 구하려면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밑변은 알아? 딱! T. 그렇지? 그 다음 높이는 딱 뭐예요? 마이너스 t의 제곱이고 절대값 t의 제곱 플러스 삼티가 되겠습니다. 라는 건데, 이게 이제 높이가 될 건데 어차피 삼각형이니까 양수, 양수니까 양수로 놔둬도 상관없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넓이의 최대값 이분의 일, 이거 너무 쉽지 않냐? 이분의 일 t 밑변 곱하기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삼티. 이놈의 뭐 구하라고? 최대값 구해주세요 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미분해서 처리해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응. 혹시 더 질문 있나?